어느 날 조용한 사무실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. 여보세요?
여보세요. 나 안문숙인데 내일 좀 만납시다.
아, 선배님 안녕하십니까? 무슨 일로?
아, 시끄럽고 저 자세한 건 만나서 얘기합시다. 예, 어디 들어가시죠.
네, 알겠습니다 선배님. 내일 뵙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날.
뭐 드실래요? 뭐 커피?
커피, 네, 아메리카노.
커피? 커피로 통일?
나도.
누나도 커피 따뜻한.
난 대신에 나는 흐리게. 확 질러버려야 되는 게 있고 해야 돼 말해야 되는 건 무조건 해야 돼. 안 하고 후회하느니 망하더라도 하고 후회하는 게 나아. 내가 뭐 남편이 있길래 뭐가 있길래. 인생은 스페어가 없잖아. 딱 한 번뿐인 거야. 난 궁금한 게 너무 많아. 성인숍도 한번 가봐서 자기 내 팬티 봤잖아. 그동안 못한 걸 다 웃겨. 내가 참말로 재밌게 한번 찍어보고 아님 말고.